자, 도미노 시작할게요. 탕크당 하고요. 옆으로 한번 탕크당 튕기고요. 한 번 더 펑크당 튕기고요. <laughs>
Yeah. Please tell me that I can't, that I won't, that I fail, that I'll never make it out, yeah.
자, 멀스카 세 번째 시간 우리 불명덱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멀스카는 불명덱에서도 빛을 발할 수 있기 때문에 주로 또 이제 신규 콜라보 이런 거 나올 때 불명 쪽에 좋은 애들 우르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럴 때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 멀스카 불명덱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 네, 일단은 요 정도 그림이라는 거. 야, 부담스럽다. 멀스카 인간덱이고요. 아, 차그닥 한번 해주고, 이게 안 깨사졌네. 고민이 좀 되는데, 확실히. 고민이 좀 돼요.
좋아, 지금이다.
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막 이렇게 돼보는 기라. 이렇게 돼보고, 선멸의 불꽃인데, 선멸의 불꽃을 우리가 좀 빨리 깨지 않을까.
달아날 수 없을 때.
자, 아무래도 우리 녹티리가 있다 보니까 녹티리가 뭐 성물이다 개성이다 해가지고 지는 그냥 서 있기만 해야 돼요. 우리 형님한테 최대한 뭔가 더 버프를 하도록 하고, 그리고 헬도 그래도 한 번은 좀비를 할 수가 있으니까 보호막만 좀 거다 봐봐. 거다나.
좋아, 지금이다.
자, 이제 불꽃이 끝날 때 됐죠? 불꽃. 아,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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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덱이 좋아서 이겼다기보다는 형님 그냥 센 느낌인데요. <laughs> 사실 지금은 막 불명덱 보자. 그래도 뭐죠? 두 번 맞아서 꺼졌다가 다시 켜졌어? 자, 불명덱에서의 가능성 한번 보고 있습니다. 아, 오, 요거는 일단은 전체기로 이걸 보사보고 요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자, 불명 애들이 우리 형님한테 얼마나 잘 우리 형님을 버프 해줬는가 요거거든요.
좋아, 지금이다.
지금 불명 애들이 뭘 저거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와, 요렇게 얼마나 버프를 잘 해줬는가. 자, 도미노 시작할게요. 탕크당 하고요. 옆으로 한번 탕크당 튕기고요. 한 번 더 펑크당 튕기고요. <laughs> 와, 마신대기. 와, 마신대기 무슨 뭐, 와, 도미노 쓰러지듯이 아무것도 못하고 쓰러졌습니다. 아, 이야.
그쵸. 맛인데, 이제 두부 썰듯이, 두부처럼 두부김치 먹듯이 썰려버렸다. 아, 그랬지. 녹티르 개성에 적 혼자 남으면 버프 해제도 있다. 아, 맞아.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기억이 가물가물하지만, 맞아. 그런 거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조금 부담스러운 덱인 것 같아요. 예, 부담스럽다. 자, 요런 찐덱을, 하하, 과연 이길 수가 있는가? 요거거든요. 자, 세 장이 떠서 세 장 다 던져볼게요, 그냥.
좋아, 지금이다.
아, 맞다! 단일기 먼저 하는 게 좋아.
달아날 수 없을 텐데.
왜냐면 이때 차단 당하지 않나? 차단 당했지. 그냥 어빌리티 썼어. 뭐야, 차단인데? 야, 차단이에요, 형. 아니, 형 지금 차단이라고요. 형 지금 차단이세요. <laughs> 와, 뭐야, 방금? 차단인데 그냥 체급으로 눌러버렸네? 400. 아니, 이게,
달아날 수 없을 때.
<laughs> 그냥 딜징으로. 예. 자, 역행! 오케이! 바로 요거거든. 예? 바로 요거 때문에 지금 헬루나 그래도 서 있는 거예요. 야, 패가 봐봐. 패 완전 개쓰레기다. <laughs> 야, 이거 어떡하지? 자, 들어가 보자. 오, 세다. 수학! 우와, 280만! 야, 우리 녹티르, 씨. 녹티르, 어? 분명히 주는 게 많아서 딜은 제일 셀 것 같다. 진짜 딜은 개미쳤는데? 보자는 분명히 제일 잘하는 것 같은데, 개개인의 능력이 좀 아쉽다. 진짜 그 느낌이네. 잠깐만, 이 형님을 우리가, 패가, 야, 패 있다고 하면 우리 못 죽인다, 저 형님. 얘들아. 못 죽여, 저 형님. 이런 식으로 하면.
봐주지 않아.
맞아. 어빌리티 공격 스킬이라 가지고 그거 한 대 때린 걸로 치지니까, 또 전책이다 보니까 일단은 벌써 한 타격 친 걸로 돼버가지고, 요거 쫙 칠 때 이때 이제 근타르 캐릭터 하나 있으면, 우와, 뭐야? 야, 그거 설명하고 있는데 어빌리티가 50만 나오면 필살기를 못 보잖아요. 와, 미쳤다. 여러모로 참 기가 막힌 캐릭터네요.
자, 이번에 아무래도 불명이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버프를 빨아먹는 것도 심하다 이거 아니야. 그래서 버프를 심하게 빨아먹어가지고 우리 형님이 확실히 보좌를 좀 잘 받는다 요 느낌인데, 지금 벌써 근타를 한번 쳤거든. 그래서 이거를 단일기로 찍어 누르고 요렇게 가볼게요. 그러면 두 번째부터 차단 나가는 일은 없겠다. 일단 근타를 벌써 한 대 쳤어 우리가. 그래서 이쪽에다가 한번 갖다 찍으면서 팍! 아, 킬 닦고 팡까지 튕기고, 헷갈려. 헷갈려. 아까 타다 킬을 못 딴 것 같았는데, 아, 모션에서 마지막 한 타격이 남은 것 같고, 그 타격 들어가면서 걔가, 추가 타격으로 죽고 펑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laughs> 근타르는 진짜 섭종까지 쓰겠다, 진짜. 금타르는 진짜, 근타르가 제일 심한 캐릭터야. <laughs> 자, 이거 그냥 한번, 그럼 한번 슬쩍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니야, 우리 단일기 보자. 단일기가 더 신기한 것 같아. 자, 단일기 한번 볼게요. 옆에 쭉 때리면서 어떻게 되는지, 쿠쿠닥, 쿠쿠닥 들어가고, 콱까지 하면서 펑까지 이렇게.
좋아, 지금이다.
이번에 좀 딜이 많이 세게 안 박혀가지고, 요 정도 조금, 자, 또 한 번씩 먹고. 이거 템이 빠진, 농개구나. 아, 농개야. 농개야! 이거 농개다. 자, 긴장합시다. 자, 농개다. 이 말이지. 자, 농개 바로 치기 부고, 니는 역행 받든지 말든지 별로 우리 <laughs> 관심 없고. 아, 우리 형님, 요렇게까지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셔크닥, 차까지 요렇게 파크닥 들어가고 있고요.
좋아, 지금이다.
자, 필살기 한 대 맞아 드릴게요. 파크당. 자, 역행을 받았어. 굉장히 부담스럽죠, 지금. 우리가 어빌리티 돌아오는 게 빠를까, 역행이 끝나는 게 빠를까? <laughs>
좋아, 지금이다.
봐주지 않아.
아, 티를 계속 단일기 3개 쓰면 디버프 해제에다가 우리 힐하고 그지? 맞아. 그러면은 우리 차단 당했을 때 그럴 수도 있긴 하겠네. 단일기 3장으로 우리 차단을 좀 빨리 풀 수 있는 그런 util도 있다. 녹티르, 오, 꽤나 인재구만.
티르 너 약간 다이소구나. <laughs> 소소하게 다 있다 이런 느낌으로.
내 나라의 백성이 되어주겠어?
어이구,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찐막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크니스가 도발하고 있는데 불명 쪽에서도 다크니스를 첫 턴킬 할 수가 있는지, 여기 관건이 되겠죠. 관건이다. 관건. 자, 다크니스의 맷집을 한번 구경 한번 해봅시다. 와, 21,000밖에 안 나오는 저 단단한 다크니스. 그러나 이건 좀 다를 것이다. 와, 야 이거, 야 이게, 야 이게, 와 이게, 와. 아니 또 저런 노키르 같은 애가 있어야 지금 이게 두 명 350, 이게, 아 이게 말이 안 되는 딜이구나 라는 거를 또 체감시켜주는, 본인의 그 초라한 단일 딜로 인해서 이게 말이 되나 하는, 진짜 다크니스 같은 정말 쟤 죽일 수 있나 싶은 애를 그냥 와 찢어 발겨버린다는 표현이 좀 어울릴 정도로 너무 잔인한 표현이지만 정말 얼음 화살로 찢어 발겨버리는 느낌이에요. 와, 이거 뭐고 단일 전책인데 229만이면은 이게 600 뭐, 몇만이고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어쨌든 요렇게까지 이렇게 맛있게 한번 체험을 해봤습니다. 우리 형님이 돌아왔다.